자 빠지네. 아이고, 며칠 만에, 3일 만에 나왔죠? 아, 3일 동안 날씨가 춥고 비도 오고 추워서 못 나왔어요. 또 신나서 좋다고 나왔어요. 아이고, 자, 어좁이 배들어올리기 10탄 하죠? 자, 9시가 넘었는데 운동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자, 60kg부터 가볍게 시작을 하죠. 자, 들고, 자, 들어 올려라. 누워서 자지 말고. 그래, 들어, 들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하나씩 들고. 자, 어우, 씨, 박스를 댔더니 너무 얇아요. 등이 너무 아파. 아, 등이 너무 아파. 화면 왜 이래? 몰라, 그냥 대충 해, 대충. 그냥 어느샌가 10kg 늘렸죠? 오랜만에 했는데 미쳤어요. 또 깔려 뒤져봐야 또 이렇게 알지. 또 무식하게 올리죠. 무식하게. 무식하게 우선은 들어 올리고 보는 거예요. 무게는 올리고 보자. 올리고 올리고 다시 또 올려놓은 상태에서, 자, 하나 둘 하고, 자, 어휴, 뭐요? 또 꼈니? 또 꼈어? 미쳤죠? 진짜. 5kg씩 또 늘렸어요. 80kg를 들더니 허물을 벗었죠? 또 허물 까놓고 또 깠어요. 또 까놓고 또 무식하게 80kg 도전을 하고 있죠. 몇 개 못해요. 그러면 허접해가지고 그냥 무식하게 올리는 거예요. 딴짓하면서 좀 쉬고 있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뿐이 못해요. 아이고, 등이 너무 아프다고 괜히 그냥 등을 만지작거리죠. 스티로폼이 없어서 못하는 거다. 그런 핑계는 개나 줘버려. 아프니까 턱걸이나 깔짝깔짝하고 들어가야겠다. 끝.